사형 선고 같았던 말기암 판정. 수술은 물론 내시경 검사조차 불가능했던 말기 직장암 환자 김윤범 씨.
가망은 없는 상태고, 그러니 천상 죽는 날짜까지 기다려야 될 것이고, 입원을 그때 그 당시에 이제 너무 진통이 심하니까 입원을 시키다가 입원도 안 받아줬어요.
절망 속에서 희망을 찾은 행복한 암 환자 김윤범 씨. 그가 말기 직장암을 극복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 신체의 균형을 유지하는 호르몬. 그중 성호르몬은 30세 이후 매년 1%씩 감소하는데 부족할 경우 중년 건강에 치명적이다.
그러니까 이게 열이 올라오고 가슴이 답답해지면서 이 머리가 먹먹해지면서 기억력도 없고.
40대 남성 6명 중 1명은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이 부족하다. 그 결과로 겪게 되는 갱년기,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가? 지방 섭취율 35%, 기름지고 튀긴 음식을 즐기는 중국인들. 그들의 심장은 건강한가? 고칼로리 고지방식에도 불구하고 세계에서 심장병 발병률이 가장 낮은 중국. 그 뒤에는 양파가 숨어있다. 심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양파. 어떻게 먹어야 가장 효과적인가?
이곳은 세계 7대 불가사의 중 하나인 중국의 만리장성입니다. 처음 만리장성은 농경민족인 한족과 기마민족인 오랑캐를 나누는 군사시설물이었지만 이제는 수많은 민족들이 녹아든 중국 역사의 평화적인 상징이 됐습니다.
중국 역사에 녹아든 민족들의 수만큼이나 중국 요리는 그 다채로운 형태와 독특한 맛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데요. 하늘을 나는 것 중에서 비행기, 네 발 달린 것 중에서는 책상을 빼고는 다 먹을 수 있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중국인들과 요리는 떼놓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중국 음식들은 대부분 기름지고 튀긴 것들인데요. 중국인들의 건강은 괜찮을까요? WHO, 즉 세계보건기구가 10년간 세계 37개국의 심장병 발생률을 역학조사한 결과를 보면 인구 10만 명당 심장병 발생수가 가장 낮은 나라가 바로 중국이었습니다. 미국의 5분의 1, 핀란드의 10분의 1에 불과한 발생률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기름지고 튀긴 음식을 즐기는 중국인들의 이 심장을 보호해주고 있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중국은 요리 천국이라 불릴 만큼 다채로운 요리와 독특한 맛을 자랑한다. 베이징 시내 왕푸징 거리의 음식점. 100여 가지의 다양한 메뉴가 이곳의 자랑이다. 대부분의 요리는 기름에 볶거나 튀기는 것이다. 야채든 고기든 어떤 재료를 사용해도 조리가 끝나면 기름진 음식이 되고 만다. 손님들의 까다로운 입맛을 잡기 위해서 주방장은 결코 기름을 포기할 수 없다.
저희 중국 요리에는 전부 기름이 들어갑니다. 많이 사용하고 있죠.
왜 그렇죠?
기름을 넣지 않으면 요리의 향이 제대로 나지 않고 맛도 없어요.
어떤 중국인도 기름진 요리가 건강을 위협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我也爱 吃肉啊，而且也爱吃那些比较油腻的东 西。
아, 저도 고기를 굉장히 좋아해요.
我也不是那么很胖啊， 就因为我经常，我们每天至少啊， 一天3顿饭有2顿要吃洋葱，而且要 喝茶，所以说不会那么胖的。
기름진 것도요. 하지만 전 그리 살찐 건 아니죠? 왜냐하면 도끼는 양파를 먹거든요. 그래서 그다지 살찌지 않는 거예요.
정말 양파를 먹으면 살도 찌지 않고 심장에도 좋은 걸까? 산동성 리니시, 세계 최대 양파 생산 지역이다. 주민들의 평균 수명은 76세로 중국 전체 평균보다 5년 정도 더 오래 산다. 그 이유에 대해 묻자 주민들은 한결같이 양파를 꼽는다.
양파는 건강에 아주 좋아요. 암을 예방하죠. 소화에도 좋고. 그리고 쌀이나 밀가루를 많이 먹으면 좋지 않아요. 꼭 양파랑 같이 먹는 게 좋죠.
한 해 생산량은 무려 8만 5천 톤. 리니시 주민들은 하루 2개 정도, 대략 200g 이상의 양파를 먹는다.
리니 의과대학의 손희주 교수는 실제로 양파가 심장병을 예방하는지 역학조사를 했다. 섭취 지역과 비섭취 지역 간 심장병 발병률 차이는 극단적이었다. 양파를 200g 이상 섭취하는 마을의 심장병 발병률이 양파를 전혀 섭취하지 않는 지역보다 무려 3배가량 낮았다. 콜레스테롤이 정상 이상으로 높은 사람들의 비율도 양파 섭취 지역이 크게 낮았다. 리니시에서 나고 자랐고 조상대대로 양파 농사를 지어온 세시와 할아버지. 올해 나이 92살의 장수노인이다. 아직도 양파 농사를 직접 지을 만큼 건강하다. 식사 준비가 한창인 부엌. 계란볶음부터 돼지고기 볶음까지 모든 요리에 양파가 들어간다.
양파는 볶음, 무침 어떻게 요리를 해도 다 맛있어요. 물만두도 찐만두도 만들 수 있죠. 또 생걸로 먹어도 돼요. 그래서 양파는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아요. 많이 먹을수록 더 좋죠.
식사를 하기 전 세시와 할아버지가 꼭 챙겨 먹는 것이 하나 있다. 바로 생양파다. 생양파의 매운맛과 향이 식욕을 돋군다는 것이다. 밥은 아침과 저녁에만 먹고 점심은 양파 전병으로 대신한다. 할아버지는 매일 먹는 양파가 건강을 지켜준다고 믿는다.
나는 지난 50년 동안 양파, 파, 부추를 춘장에 찍어 먹었어요. 단 하루도 빼놓지 않고 매일 그렇게 먹었죠. 그래서 지금까지 아주 건강합니다.
기름과 소금에 볶아 먹어도 맛있어요.
예, 양파는 건강에 아주 좋아요. 그래서 나는 매일 하루에 3번 양파를 먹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매일 먹어요.
다른 지역과 달리 리니시 노인들은 대부분 혈압이 높지 않은 편이다. 92살 세시와 할아버지도 마찬가지다.
괜찮아?
괜찮아요.
좋아?
좋아요, 좋아요. 모두 정상이에요. 맥박도 혈압도 아주 좋습니다. 이 나이 때문에 혈압이 높기 마련인데 이분은 그렇지 않아요. 혈압이 130에 89 정상이에요. 저는 그 이유를 양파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양파 주산지 리니시뿐만 아니라 양파 섭취가 높은 중국 북부 지역의 심장병 발병률은 확연히 낮다.
중국은 양파 섭취가 아주 많은 국가입니다. 특히 심장병 발생이 낮은 북방 지역은 파, 마늘, 양파를 많이 섭취합니다.
따라서 양파 등이 심장병을 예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양파 같은 재료에서 여러 가지 기름으로 인해서 성인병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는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양파에는 쿼세틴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많이 있고요. 중국의 차 종류에는 다양한 폴리페놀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러한 항산화 성분이 심장질환과 뇌졸중 같은 성인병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중국인들은 기름진 음식을 즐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장병 발병률이 가장 낮게 나타난 것은 높은 양파 섭취율 때문이었다. 그렇다면 중국인과 식습관이 다른 우리에게도 양파 효능은 동일하게 나타날까? 서울대 보건대학원은 고지혈증 환자 30명을 대상으로 4주간 양파 효능 실험을 실시했다. 각각 양파 섭취 그룹과 비섭취 그룹으로 나누어 진행.